할렐루야. 너무나도 반갑습니다. 따뜻한 남쪽 나라에서 이 춘천으로 왔더니 처음엔 너무 추웠었어요. 그런데 우리 소양교회에 오니까 펄펄 끓는 따뜻한 사랑으로 맞아주시니 너무 감사드립니다. 또 부족한 종을 귀한 소양교회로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 담임 목사님과 당회 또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옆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인사하면서 우리 오늘 말씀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이렇게 인사해 볼까요? 예수님을 자랑하자. 네, 반대쪽 분도 한번 보시고 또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자랑하자. 사람은 남들보다 특별한 존재가 다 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연예인이나 슈퍼스타 같은 존재가 아니더라 하도요, 아니라고 해도요, 남들보다 더 좋은 걸 가지고 싶은 욕심이 있다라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것 하나하나를 보면 또 실제로 그렇지요. 우리가 입는 옷이 유명한 브랜드이고 또 비싼, 비싼 옷이면요, 괜히 어깨가 올라갑니다. 또 가방이나 시계나 휴대폰, 차 등등의 많은 것들이 다 그래요. 남들보다 더 좋은 걸 쓰고 싶다라는 욕심이 있고, 또 아니면 적어도 내가 남들보다 더 좋은 건 아니어도 좀 비슷한, 동등한 정도의 것을 누리고 싶다라는 그 마음이 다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보니까요, 자랑이라는 게 나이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 같더라고요. 어, 아까 오전에 인사드렸던 제 아들이 있는데요, 이제 두 돌이 막 지났습니다. 아직 의사를 정확히 표현할 수는 없는데요, 이 아이가 그럼 뭘 제일 자랑할까라는 걸 한번 생각해 봤어요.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랬더니 아, 우리 이제 지역이의 두 돌을 맞아서 지난주에 마트를 갔었는데 마트에서 산 그 자동차 장난감이 있습니다. 그게 우리 아들의 최고의 자랑이더라고요. 말을 못해도요, 제일 많은 시간을 보고 또 제일 많은 시간 만지고 그렇게 하는 게 자랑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제 자랑은 뭘까? 또 한번 생각해 봤어요. 근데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해 보니까 처음에는요, 목사다 보니까 아, 목회를 하시는 우리, 우리 아버지가 내 자랑이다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저희 아버지가 미자립교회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린 시절에 상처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내 자랑이라긴 좀 애매한데 뭘까 뭘까라고 고민을 하다가 기억난 게 오늘 본문의 은혜였어요. 특별히 대림절 첫 번째 주일에 이 말씀을 나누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영광됩니다. 다시 한번 본문 말씀을 읽어드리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할게요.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라는 말씀이었어요. 자, 이 편지를 받았던 고린도 교회, 이 고린도라는 지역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하고 말씀을 나누어 보아야 할 텐데요. 고린도라는 지역은 우리 춘천이 강원도의 중심, 이 자랑되는 동네 맞죠?
아, 네. 맞, 맞나요? <laughs> 네, 우리 춘천이 강원도의 중심 또 자랑이 되는 동네인 것처럼 사실 고린도라는 지역은 잘 사는 동네였어요. 부유한 지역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랑할 게 얼마나 많은지 대단한 지역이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지역 가운데 고린도 교회가 세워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교회 아니니까 세상처럼 자랑하진 않아도요, 다른 저 시골에 있는 곳보다는 훨씬 교회 안에도 자랑이 넘쳤던 거예요. 자랑이라 하면은 사실 세상 것 자랑이죠. 내가 더 잘 산다, 내가 더 좋은 걸 먹고 좋은 옷을 입는다, 좋은 집에 산다라는 것 아니었겠습니까? 근데 문제는 그 자랑 때문에 교회 안에 갈등이 생겼다라는 거예요. 서로 자랑을 하다 보니까 때로는 엄매 기죽어 하는 사람도 있고요. 근데 이 사람은 엄매 기사로 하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자랑 때문에, 교만 때문에 상처받는 사람이 바울의 눈에 보여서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한 편지에 오늘 본문을 쓴 거였었어요. 삼십 절 본문, 아까 성경 찾으셨던 분들은 앞부분을 한번 다시 보세요. 앞부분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은 너희는 하나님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나서라는 겁니다. 교회, 하나님 몸된 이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난 사람들 아닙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지금 이 시간에도 앉아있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라 불리는 사람들인데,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다라는 걸 믿는 사람입니다. 기본적으로. 과학이 뭐라고 해도, 세상이 뭐라고 해도 아무것도 없던 무의 상태에서 하나님께서 유로 창조하셨다라는 걸 믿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우리와 같이 뭐 잘생기고 이쁜 사람들을 지으신 방법, 그게 다른 특별한 게 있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을 하나님께서 똑같이 흙으로 사람을 빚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셨다라는 걸 믿는 사람이라는 거잖아요. 그게 잘생겼든지 못생겼든지 키가 크든지 작든지 저처럼 뚱뚱하든지 날씬하든지 상관없이 말이에요. 자, 그리고 이걸 알려준 이후에 바울은요, 이렇게 이어서 얘기합니다. 삼십 절 성경책 가지고 계신 분 한번 보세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으로부터 난, 난 사람들 우리입니다. 근데 그 사람들 모두가 어, 누구 안에 있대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하나님 자녀는 누구나 다 예수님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가능하게 된 이유를요, 바울이 기록한 다른 성경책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이 절 말씀인데요. 우리 로마서 팔 장 이 절 자막에 준비되어 있을 건데 같이 한 목소리 읽어볼게요. 시작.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이 말씀대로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이전의 세상의 법, 지식, 상식이 아니라 세상의 법이 아닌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를 다스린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자녀로 세상 가운데 살아가지만 그 세상 가운데에서 세상의 법도 지키고 하지만 성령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우리 소양교회 성도님들 아니십니까? 그러다 보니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요, 교회에서 내가 믿음으로 결단하고 다짐하고 나왔던 그것과 세상에서의 마주하는 그 현실에서 부딪혀요. 부딪힌다라는 거예요. 많은 게 부딪혀요. 근데 그 부딪힘 가운데 그것을 극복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시는 분이 우리 성령님이시다라는 건데요. 그 성령님 의지해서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이 자랑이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자랑할 게 뭐가 있을까요? 삼십 절 말씀에서 이미 다 나왔어요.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모습들을 우리가 말씀을 나눠보면서 과연 나에게는 예수님의 어떤 부분이 자랑이 되고 있는가, 또 과연 나에게는 지금 예수님이 정말 자랑되고 계신가, 우리가 특별히 대림절을 생각하면서 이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면 좋겠습니다. 바울이 첫 번째로 얘기했던 그 예수님의 큰 은혜 첫 번째는 바로 지혜라는 거였어요. 지혜. 예수님의 지혜는 이 세상의 지혜와 빗댈 수 없이 크고 높다라고만 얘기 드리면 사실 와닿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 예수님에 대한 지혜를 예수님의 이야기를 통해서 기억해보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곤란하게 하려고 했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신약 성경을 보면, 복음서를 보면 기록되어 있는데 바리새인들이란 사람들이 예수님을 곤란하게 하려고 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 아주 곤란한 질문을 던집니다. 로마의 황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게 옳은가 아니면 옳지 않은가라는 질문을 던져요. 그냥 단순한 질문인 것처럼 보이지만요, 이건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려고 했던 질문이었어요. 로마 황제인 가이사에게 세금을, 세금을 바치는 게 옳다라고 얘기하면은 어? 저 예수라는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배신자구나라고 몰아가려 했고요. 또 만약에 세금 바치는 게 옳지 않다라고 하면요, 이건 로마의 반역자가 되는 거예요. 잡혀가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이 질문을 아 완벽해, 예수님을 완벽하게 곤란하게 만들 질문에 하고 신나서 예수님께 대답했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요, 뭐라고 이 질문에 답하셨는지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십일 절 말씀이에요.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바치라라고 대답하십니다. 바리새인들이 세상 방법으로 세상 지식으로 엄청난 함정을 마주했었어도, 이 준비했었어도요, 예수님 그 질문에 빠, 이 함정에 빠지지 않으시는 거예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라고 하니까 바리새인들이 벙 찌지 않았습니까?
이 얘기를 제가 왜 해드렸냐면요, 세상의 어떤 지혜자들이 세상 지혜로 이 세상 이야기를 풀어가고 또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예수님을 이야기한다 하더라도요, 그 세상의 이해와 말씀을 근거하여 성령의 인도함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도움받는 그 하나님의 지혜, 예수님의 지혜, 성령님의 지혜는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성경 잠언 십 절 말씀을 보니까요, 지혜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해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라고 말합니다. 세상은요, 그래서 지혜를 얻기 위해서 학원을 다니고 좋은 선생님들을 만나려고 막 애쓰지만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지혜의 근본 되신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고 그렇게 기도하며 지혜를 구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세상 살면서요, 가장 의지하는 이 네이버 선생님보다도요, 더 크고 놀라운 지혜의 주인이 누구라고요? 예수님이요. 예수님. 그래서 우리가 이 예수님의 지혜를 기억하며 이 사실을 믿으시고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믿음으로 세워가시는 소양교회 성도님들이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이 모습이 있어요. 바로 의로움과 거룩함입니다. 의로움과 거룩함. 성도님들께서 저를 딱 보실 때 어떤 이미지셨을까요? 제가 오늘 들었던 말 중에 어, 목사님 너무 귀여워라는, 귀여워요라는 말도 있었고요. 아, 또 참 착해 보입니다라는 말도 있었어요. 제가 참 죄랑 멀어 보이잖아요. 그런데 <laughs> 벌레 한 마리도 못 죽여보셨을 것 같은데 제가 벌레 킬러입니다. <laughs> 그 말인즉슨 똑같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뭐 너무 그렇다고 제가 막 죄를 짓는 상상하지 마시고요. 자, 근데 이렇게 저도 흠이 많은 사람인데 강단에 서서 예수님을 당당하게 자랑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요, 아, 우리 내가 예수님을 믿었더니 예수님께서 나를 의롭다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나를 거룩하다라고 인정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아무 흠없는 이 예수님 모습을요, 아, 세상이 부정하려고 시도했는데 부정하지 못한 이야기가 또 있어요. 복음서에 나오는 또 이야기인데요. 그 얘기를 해드릴게요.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 아, 다 아시죠? 가룟 유다에게 배신당하시고 로마 군인들에게 잡히셔가지고요, 공회와 재판 자리로 끌려가셨었습니다. 그곳에서는 예수님을 다 해치려는 사람만 있었어요. 아주 불을 켜고 예수님에 대해 흠을 잡으려고 했던 사람이 가득했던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장소를 재판하는 빌라도도 있었어요. 이 재판장 빌라도이다 보니까요, 그 사람의 말 한마디에 따라서 예수님이 죄인이냐 의인이냐라는 게 결정되는 자리였어요.
근데 예수님을 고발했던 사람들은요, 막 거짓을 보태가지고 예수님 나쁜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아주 저 공회를 더럽히려 했던 사람이에요. 사람들에게 막 거짓을 얘기하고 막 로마를 부정하는 사람들이었어요 라고 막 이렇게 뻥을 해요. 뻥을 쳤어요. 그런데 빌라도라는 이 재판장이요, 예수님과 몇 마디 대화를 나누어 보고 또 상황을 보고 하니까 재판장이잖아요. 죄인들을 많이 다뤄봤던 사람입니다. 근데 아무리 봐도 이 예수님이라는 사람은 죄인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빌라도가 예수님을 고발한 대제사장들과 무리에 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 절 말씀인데요. 읽어드릴게요. 빌라도가 대제사장과 무리에게 이르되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는 죄가 없도다라고 얘기합니다. 저 같은 사람도요, 대충 사람을 많이 만나보니까요, 이 사람이 좀 선하다, 나쁘다라는 게 대강은 보여요. 그렇다고 제가 뭐 점쟁이처럼 다 점쟁이처럼 보는 건 아닌데 대강은 보여요. 근데 재판장이잖아요. 이 사람의 의롭고 죄악됨을 완벽하게 판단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많이 만났을 것 아닙니까? 딱 척하면 딱 보이는 거예요. 근데 그 빌라도가 봤더니 예수님이라는 사람은 죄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고발한 사람들에게 막 얘기를 해요. 죄가 없다. 죄가 없다. 이 예수라는 사람은 의로운 사람이다. 거룩한 사람이다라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 놀라운 예수님께서요, 누구 때문에 십자가를 지셨어요? 나 때문에. 나 때문에 십자가에서 그 피를 흘리시고 엄청난 아픔 겪으셨었어요. 그리고는 그 죽음 이기시고 부활하셔가지고요, 하늘 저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는데요. 아, 그 중보하시면서 예수님 그렇게 사라지신 게 아니었었어요. 제자들 가운데 많은 것들 알려주셨고요, 예수님 빈자리 가운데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이 땅 가운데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셨다라는 것 아니에요. 그래서 제자들이요, 성경 말씀을 기록할 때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기록했는데요, 그 예수님의 제자였던 베드로가 아, 이렇게 또 놀라운 이야기를 씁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 말씀이에요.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라는 거예요. 제가 대단해서요, 거룩하게 살아가는 게 아니에요. 내가 예수님 의지했고 예수님 믿었고요. 아, 예수님께서 나를 의롭다 하신 거 우리 다 알잖아요. 넘어지고 또 넘어집니다. 실수할 때도 허다해요. 근데 왜 넘어졌다라고 포기하고 좌절하는 게 아니라 다시금 의롭게 살아가려고 노력하냐라는 건요. 왜 거룩하게 살아가려고 하냐라는 건요, 말씀 때문이에요. 말씀 때문이에요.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라는 거예요.
실수할 수 있습니다. 때, 때로는 뭐 입술로 행동으로 죄 짓는 때가 얼마나 많아요. 근데 다시금 거룩하기 위해 노력하라는 말씀 아닙니까? 의로움과 거룩함의 본을 모이시고 또 우리 가운데도 그 의로움과 거룩함을 허락하셨으며 이 거룩한 삶을 살아라라고 말씀하신 우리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힘입어서 우리 소양교회 성도님들 또한 이 의로움과 거룩한 대신 우리 예수님 의지하면서 나아갈 수 있기를 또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눌 예수님의 모습이 있는데요. 바로 다른 게 아니라 구원함이에요. 가장 중요한 사실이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다. 구원하셨다. 예수님은요, 요한복음에서 아주 분명하고 명확하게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읽어드릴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아무런 흠도 티도 없으셨던 예수님께서 힘이 없고 능력이 없어서 십자가형을 당한 게 아니라 누구 때문에 당하셨다고요? 다시 한번, 나 때문에. 나 때문에. 나를, 이 더럽고 추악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그 십자가 당하셨음을, 십자가 이 형을 당하시고 피를 흘리셨으면 우리 다 믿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말씀을 그대로 이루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감당하셨던 거였잖아요. 나를 위해서요. 나를 위해서. 이사야 말씀 제가 읽어드릴 텐데 우리 아멘으로 마지막 말씀 마지막에 아멘으로 고백하면 좋겠습니다. 이사야서 십일 장 십팔 절 말씀 읽어드릴게요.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이 구원의 은혜가 우리에게, 저에게, 우리 성도님들에게 다 주어진 것 아닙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얼마나 감사해요. 근데 정말 놀라운 게 뭔 줄 아세요? 이 구원이요, 세상 가운데에서만 이루어진 게 아닙니다. 죄처리로만 끝난 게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까지 약속되어졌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비밀스러운 자리를 모이셨었어요. 이걸 비밀회담이라고 하는데요. 요한복음 십사 장의 얘기입니다. 근데 요한복음 십사 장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이제 돌아가실 걸 막 예언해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걱정됩니다. 예수님 없으면 이제 어떡하지? 막 고민이 돼요. 근데 그렇게 두려워 떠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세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 말씀, 삼 절 말씀 읽어드릴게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라는 말씀입니다. 이 세상에서의 구원으로 끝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으로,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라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구원요, 세상의 구원과 달라요. 세상의 구원은 그냥 위기가 생긴다면 그거 한 번 딱 처리하는 게 구원이라 얘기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구원은요, 예수님의 구원은요, 영원한 구원이에요. 영원한 구원이에요. 그리고 이 놀라운 구원을 믿는데 필요한 조건이 세상처럼 까다롭지 않아요. 세상에 무슨 클럽을 가입하려고 해도 카드를 발급받으려고 해도 너무 복잡합니다. 조건은 또 왜 그렇게 많은지요. 근데 예수님께서 감사하잖아요. 예수를 주인으로, 나의 구주로 시인하는 자는 다 구원받는다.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요, 예수님이 나의 구원된다, 나의 구원함이시다라고 자랑할 수 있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놀라운 예수님의 이야기들을 기억하면서요, 예수님은 나의 길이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진리이십니다. 예수님 나의 생명이십니다라고 시인하는 사람들입니다. 특별히 대림절에 맞아서 우리는 이제 다시, 다시 예수님의 태어나심과 또 다시 오심의 그 모든 것들을 기억하며 또 거룩하고 정결한 삶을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시기를 우리는 시작했습니다. 특별히 또 이 놀라운 대림절을 시작하면서 귀한 말씀을 나누었어요. 세상은 이제 점점 더 연말을 맞이해서 쾌락과 향락을 즐길 거지만 우리는요, 잘 기억해 보세요. 정말 예수님밖에 자랑할 게 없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를 위한 자랑의 이유가 많이 보이십니까? 근데 그거 다 제껴놓으시고요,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채워질 수 없는 은혜를 보이시고 나타내시고 말씀으로 기록하신 그 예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지혜 대신 예수님을 자랑하며 살아갑시다. 의로움과 거룩함 대신 이 예수님을 자랑하며 살아갑시다. 또 나의 구원 대신 예수님을 자랑합시다. 그 예수님을 자랑하는 이야기가 넘쳐나는 우리 소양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